이렇게 안쪽은 그래도 몇몇 것은 좀 키가 작아도 전부 현재 키 높이가 됐지 않는가요? 예.
예. 어마어마하게.
그리고 밑에 지금 그 고추가 아주 아주 지금 빨갛게 익었네요.
예.
지금은 따야 되는데
예, 따야 돼요.
여기는 안에 들어오면 시원해서 딸 수도 있겠습니다, 한낮에.
그러게요.
예. 고추 잎사귀도 굉장히 크죠?
예, 상당히 크고 두꺼워요.
예.
두꺼워.
이제 하이퍼 미네랄 농법은 뿌리를 튼튼하게 해주거든요. 뿌리가 많이 내리고 튼튼하기 때문에 그 줄기, 그 뭐야, 그 뿌리목 두께가 어쩐가요?
예, 이게 두꺼워요. 굉장히. 내가 처음에 보고 이게 굉장히,
이렇게 두껍죠. 예.
예, 싱싱하고, 싱싱하잖아요.
예.
새파랗거나 이거 건강하다는 거예요.
예. 저희 그 옆에 것도 보면은 우리 엄지손가락 정도로.
예.